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와도 화목하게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면, 영통하면 인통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딱 한 가지로 연결됩니다. 반드시 연결돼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아멘. 백부장의 믿음은 정말로 하나님이 칭찬할 만큼 훌륭하고 아름다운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백부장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백부장의 믿음 첫 번째입니다. 신유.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신다 할 때 보통 신유라는 단어를 씁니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자 그 종을 구원해달라고 사람들을 주님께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은 신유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여호와 라파, 내가 치료하는 여호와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응답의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이제 오시는데 다시 사람들을 보내 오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말씀만 하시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부탁을 드렸던 것은 자기 자신의 기도가 분명히 응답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독교 신앙은 기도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백부장의 믿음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고 있는 믿음이었어요. 그가 주님께 오시지 말라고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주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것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어요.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그랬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 백부장이 감히 감당할 수 없었던 그 위대하신 전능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성전 삼고 계시다라는 그 일이 우리에게 엄청난 믿음과 감격이 되는 거예요. 백부장의 믿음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주님이 친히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으로도 능히 종을 고치시다라고 믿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를 다 이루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이 어떻든 감정이 어떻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말씀만 믿고 말씀만 주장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환경이 하인이 치료된 것처럼 치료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영적인 질서를 정확하게 아는 믿음을 가졌어요. 백부장은 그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로마의 군인이었고 장군이었어요. 군대는 조직입니다. 이 조직이 움직이려면 질서가 중요해요. 상급자가 부하에게 하라고 하면 하고 오라고 하면 오는 것, 이게 군대죠. 영적 세계는 더 철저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고 거듭난 자들은 다 군대야. 성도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영적인 권위에 순종하고 목회자를 하나님의 사자로 보고 주의 종의 말을 잘 따르고 순종하고, 그래야 건강한 교회가 되고 그래야 보호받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납니다.